질문 뭐만 할지만 알고 계시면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돼요, 가운데에서.
이게 난해한 질문이다.
어떤 거?
사진작가가 되기 위한 첫걸음이 뭐야?
<laughs> 그 사진 찍기.
본인이 생각하는 거 말하면 돼요, 그냥.
재밌게 얘기해 그냥.
내가 생각할 땐 우선은
학원을 끊으세요. 뭐 이렇게.
재밌다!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되고 그냥 풍경,
야, 재밌다 그거. 그래도 돼요?
학원을 가요, 학원을.
아, 그럼요.
풍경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해도 되죠, 철학적으로.
아, 나 뿜었어.
풍경을 왜 갑자기 사랑해요, 사진작가?
풍경을 사랑해야지 내 마음속에 그걸 담을 수 있고, 그래서 돈, 돈도.
어, 구라잖아.
제가 말씀드리는 요지는 뭐냐면은 그런 걸 너무 머리에 담지 말고 편하게 얘기하시라는 거예요.
편하게.
뭐, 우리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니까 나는 내가 말했던 그게 내 마음에 정말 있는 거라면 그렇게 말하면 해도 되고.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욕해도 된대.
못하겠으면 막 중간에 욕해도 되고.
네네네.
이건 어차피 삐 처리 될 거기 때문에
네.
<laughs> 재밌다 이것도.
괜찮습니다.
삐. 어려운 거야 이거. 걸어오는데 떨리더라.
나 여기 오면서 막 운전하는 내내 짜증났었다니까.
떨려서.
아니 원래 원래 나 같은 직업이 어디 앞에 서는 거 되게 싫어하는 직업이야.
아, 진짜요?
네.
저기서 했는데 우리 유튜브를 하는데
이거 되게 교육적인
음, 약간 직업 탐구?
나오게 하고 있다.
성인 버전 직업 탐구?
그러니까 봐주시라 그래갖고 내가 약발을 시작을 쳐놨으니까.
성인 버전이야?
<laughs> 네, 십구 금이에요.
네.
네, 십구 금. <laughs> 방금.
구속되는 거 아니야?
요즘에 많잖아 유튜브는 자유롭게.
아, 여기를 저기를 찍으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카메라 돌려가지고 이쪽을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아니라.
남 찍는 직업이라 내가 찍히는 거 엄청 싫어해 나.
여러분들은 혹시 사진 찍히는 거 많이 좋아하시나요? 요즘 에스엔에스가 많이 발달해서 여행 사진도 많이 올리고 셀카 사진도 많이 올리는데요. 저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laughs> 네. 어, 그런데 그 저희가, 저희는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히는 직업이잖아요.
그쵸.
그런데 저희를 훨씬 더 멋지고 예쁘게 찍어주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오늘은, 어, 그분들을 모셔봤습니다.
네. 엄청난 금손의 소유자 어, 우리 김덕화 사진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여기요. 네, 여기 커피. 커피 뭐 드시나요?
좀 따뜻한 커피만.
아, 따뜻한 커피요? 따뜻한 커피만? 네, 따뜻한. 어, 여, 그러면 여름에도, 여름에도 따뜻한 커피만 드세요?
네.
사실 여름에는 이제 이열치열이라고 더우니까 뜨거운 걸 먹어야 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어, 김덕화 사진작가님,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사진작가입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약간 고난이 예상되는데요.
환영합니다.
<laughs> 네. 항상.
휴지 좀 줘.
아, 나 나 못하겠어.
나 지금 완전 식은땀 나. 미쳐버릴 것 같아.
네, 갖다 드려. 땀이 많이 나시나요, 지금?
네.
아, 괜찮아요. 아이, 항상 사진을 찍으시다가 지금 찍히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영상이 찍히니까.
기분이 안 좋습니다.
<laughs> 어, 사진작가가 된 혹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사진, 사진,
사진 작가가 사진 작가가 되기로
사진작가가 된 계기가 있을까요?
먹고 살려고요.
아, 뭐, 아, 먹고 살려고. 그럼 원래 왜요?
질문이 잘못됐어 이거. 사진 작가라는 직업 자체가 포괄적인데 지금 제가 하는 쪽과 다른 쪽이 있는데 어느 쪽 사진인지에 대한 기준점이 없잖아요.
음, 네네네. 음, 음. 네. 네. 어, 어느 쪽, 어느 쪽 사진을 찍고 계신가요?
저는 그냥 상업 사진.
보통 이제 저희 같은 분들 이제 보통 고등학교 때부터 막 입시 준비해서 배우 같은 경우에는 많이 준비를 하거든요.
네.
그런 네.
아, 그거는 이제 처음부터 내가 상업 사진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 건 아니고, 저도 고등학교 때부터 사진을 전공을 했고 이제 대학 진학도 그쪽으로 전공을 해서 거기서 상업 사진이라는 분야를 알게 된 거지.
음, 네네네. 아, 어,
어, 학생 때는 이제 그 수업 커리큘럼 자체가
네. 음.
그런 쪽으로 그냥 순수하게 접근하는 필름을 가지고 현상을 하고 인화를 하고 그렇게 공부를 했고, 이제 대학에 가서 전문적으로 배우면서 이제 순수 사진 쪽 그리고 이렇게 상업 사진 쪽 이렇게 분야를 나누면서 배우기 시작을 한 거죠.
아, 네네네네네네. 아, 네. 음. 음. 네네네. 아, 요즘 굉장히 그 에스엔에스가 발달되면서 사진을 사- 찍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관심도 많이 가지고.
음, 네.
근데 이제 그쪽은 이제 순수 사진 그쪽인가요, 그러면? 그렇게 <laughs> 셀카,
그쪽은 셀, 셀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냥 셀카.
네.
셀카, 셀카.
그쪽에 분야를 두는 거는 좀
아니, 그, 그 이제, 그, 저희, 아, 뭐지? 그, 그냥 일반인 분들 중에서도 사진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서, 예, 사진도 굉장히 막 고가의 사진기를 사서 막 굉장히 취미로 많이 찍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잘 찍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죠. 저보다 좋으시더라고요, 카메라가.
아, 그래요?
아, 예. 저 찍, 찍고 있을 때 뒤에서 다른 분들이 저보다 좋은 카메라로 찍으실 때가
저도, <laughs> 진짜요?
간혹 가다가.
어, 카메라 욕심 같은 것 있으세요, 혹시? 찍으면서?
저는 그런 걸 내려놓은 지가 십 년이 넘었죠. 욕심 다 똑같습니다, 장비는.
아, 아, 그래요? 어.
이제 고수는 장비 탓을 하지 않는군요.
아, 그러, 그러니까요.
네. <laughs>
혹시 그러면 작업하시면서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실까요? 재밌는 에피소드나 아니면
재밌는 에피소드는 에피소드가 아니죠. 재미가 없어야 재밌는.
아, 재미가 없다.
네.
그럼 어떤 혹시 에피소드 지금 염두에 두고 재미가 없다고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에피소드를 얘기를 하면 안 돼서.
아, 오늘 네, 상당히 초반부터 얘기했지만 고난이 많이 예상되는데.
<laughs> 에피소드는
네. 저는 사실 사진을 진짜 못 찍거든요. <laughs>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사진을 잘 찍는 팁?
예쁘고 잘생긴 사람 찍으면 다 잘 나와요.
아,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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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네. 외, <laughs> 외모가 괜찮으면? 네. 외모가 괜찮으면 그렇죠.
외모가 괜찮아야죠, 일단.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찍으시면서 어, 항상 일이 이렇게 불러주셔서 가는 건가요? 아니면 여기 apply를 하시는 건가요? 어디에다가?
뭐 그거는 case by case죠.
네.
처음에는 정말 열심히 해보려고 이제 여러 군데 문을 두드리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일을 더 많이 주던데요.
아, 네네네. 음. 어, 진짜요?
이 일에 욕심을 내면은 작업물이 그렇게 막 만족스러운 작업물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충분히 실력을 쌓고 욕심을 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냥 어린 패기로 이제 욕심을 내면서 작업을 하면 꼭 사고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 네네네. 음, 음, 음. 네, 그쵸, 그쵸, 그쵸. 음, 맞아요.
예.
지나친 욕심은 그럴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조금 많이 내려놓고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것만 열심히 하다 보면 나중에는 이제 어느 정도 내공이 쌓이고 예, 작업하기가 편해지더라고요.
네. 음. 아. 그 되게 편하게 말씀하실 것 같은데 작업할 때 어떻게 얘기하시는 편이세요?
작업할 때 할 말만 하는 타입이에요.
음, 음. 아, <laughs> 일만 하고.
일이니까요. <laughs> 일은 일로 하는 거지 뭐.
제가 <clears throat> 말이 많아지네요.
오늘 특히 되게 몰아치시네요.
네네. <laughs> 오늘 특히, 네네.
<laughs> 다른 때랑은 다르게.
다른 날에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굉장히 많이, 이제 평소 때 말을 못 하시니까 굉장히 말을 많이 하시는데, 네, 작가님은 약간 일하러 오신 분위기. 그러니까 갑질에 당하셔가지고 클라이언트의 갑질 못 이겨서 일을 하러 온 분위기가 느껴지니까, 예, 제가 굉장히, 지금 굉장히 지금 땀이 많이 나거든요. 네. 저도 휴지 좀 주세요.
제가 제일 제가 제일 많이 나는 거예요.
<laughs>
어, 사실 카메라 사이에 두고는 거의 말씀을 잘 안 하시긴 해요.
어.
진짜로 딱 하실 말씀만 합니다. 고개 좀 들어볼까요?
아, 정말요?
어깨 좀 풀어볼까요? 이렇게 약간 이런
아.
근데 처음에 굳어있는 배우분들 긴장을 풀어주는 게 제일
말씀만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우선이죠.
아, 정말요?
네.
근데 그 배우분들은 항상 많이 찍으시는데도 굳어 계신 분들이 많은 건가요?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저랑 작업을 여러 번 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래도 처음에는 좀 어색해 하시는 거죠.
음. 음. 아, 정말요?
네.
전 다음에 작업할 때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에 작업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진짜 모르겠는데 나 할 수 있을지.
그러네요. 저도, 저도 잘 모르겠네요. 네.
오늘 이 방송을 끝으로.
사진기를 떠나.
사진기를 떠나는 게 아니라 제가, 제가 같이 작업할 일이.
아,
아, 너무. 네, 오늘, 네, 오늘 쉽지 않네요, 정말. 아, 근데 이런 거 좋아요.
아, 나 못하겠어.
못하겠어. 통째로 주시는 거예요? 각티슈 없어?
두, 두루마지 하지 말고.
각티슈? 에?
아,
아, 힘들어.
어, 근데 이거, 이 질문을 하셔도 지금 좀 힘드실 것 같은데, 혹시.
에? 또, 또 있어요?
<laughs> 혹시 이, 이 영상에 남기고 싶으신 말이 혹시 있나요? <laughs> 혹시 한 줄이라도 혹시.
뭐 예를 들면 이 사진 작가를 꿈꾸고 있는 친구들에게 뭐 해주고 싶은 말이라든지 뭐 그런 말이 있을까요 혹시?
갑자기?
네.
너무 철학적으로?
네, 이렇게 갑자기 진행됩니다 원래. <laughs> 어차피 편집할 거기 때문에.
네. 나 정신을 못 차리겠어.
어, 또 땀 뿜어내는 거.
<laughs> 아니, 평소에 질문을 많이 안 받아보셨나요? 혹시?
딱히 저에게
평소에 무슨 얘기를 많이 하시나요?
혼자 있어요. 혼자.
혹시, 어, 촬영할 때 좋아하는 어떤 그런 게 있나요? 인물을, 인물 촬영을 더 좋아한다던가 이런.
저는 인물 촬영을 더 좋아합니다.
아, 정말요?
네.
어, 혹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사람하고 대면하고 찍는 느낌이 좋아서, 네.
음. 아, 정말요?
가끔씩 이렇게 카메라 볼 때
네.
이렇게 눈이 마주치는 느낌이잖아요.
아, 네네네네.
네, 그때가 되게 설레요.
어, 정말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설레는 포인트. <laughs> 드디어 찾았어요. 아, 정말요?
네. 그러니까 피사체분이 카메라를 아이 컨택 했을 때 저랑 눈이 이제 저는 몰래 마주치는 거긴 하지만, 네, 그게 되게 뭔가 좀 이렇게 좋은 느낌을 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그런 게 또 있을 수 있겠군요. 네. 네. 네네네네네네네. 아, 그래요?
네.
오, 되게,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 저한테는.
어, 그래요?
네, 저, 저희는 이제 직접 마주보고 이제 대사를 하거나 하는데 어떤 다른 걸 통해서 이렇게 보는 게 설렌다고 들으니까 좀 되게 기분이 색다르네요.
음, 음,
저도 이제 누군가를 찍어줄 때 그런 기분으로 한번 사진을 좀 찍어보면 다르게 나오지 않을까?
음. 네, 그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런 느낌이 어떤 한 포인트가 자극이 돼서 그걸로 계속 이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음. 음. 아, 어, 되게, 되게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오늘.
갑자기 훈훈해졌어요.
네. 아, 저, 전 되게,
<laughs>
그게 좋은 말인지.
네. 네, 오늘, 네, 오늘 가장 좋은 말이었습니다.
네.
아니요, 저는 아까 이게 제일 좋았어요. 돈 벌기 위해서 한다고. 네, 돈 벌기 위해서 한다는 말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끝난 거죠?
네.
네.
아, 지금 벌써부터, 네, 벌, 네, 벌써부터 이제, 네.
여기서 더 이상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네.
끝났습니다.
그래도, 어, 지금까지, 네, 사진, 사진작가 김덕화 사진작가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미션TV 컬처 인! <laughs> 네, 인.
네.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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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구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해주세요. 말해주세요.
제가요?
네. 갈게요.
네.
네.
자, 하겠습니다. 네. 자, 인터미션TV 컬처 인!
구독, 좋아요, 끝.
네.
네.
네, 구독, 좋아요.
네.
도망가셨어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사진도 잘 찍히시는 거 안 좋아하고 자기 모습을 안 찍으시는데 이런 <laughs> 인터뷰에 응하신 이유가 있나요?
아까 클라이언트의 갑질입니다. <laughs>